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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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n the world of infinite knowledge, embark on the journey with ChatGPT. Complex questions and difficult problems, this magical I will solve them for you.
ChatGPT are different together, let's explore the knowledge of the world. Get fast and accurate answers unfold the infinite possibilities.
From the realm of creativity to writing papers, discover the world's known abilities of ChatGPT. Learn the art of asking effective questions and let's grow together starting now.
ChatGPT are different together, let's explore the knowledge of the world. Get fast and accurate answers unfold the infinite possibilities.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챗지피티가 작사한 챗봇 교향곡의 뮤직비디오를 감상하셨습니다. 이 뮤직비디오는 이미지 연출 AI인 달리, 음성 변조 도구인 VoiceMed, 인공지능 프로듀서와 인간의 협력 덕분에 완성되었습니다. 챗지피티는 오늘의 뮤직비디오 조연출을 맡아 도움을 줬습니다. 아직은 모든 면에서 완벽하지 않지만 이렇게 다양한 AI 도구들이 협업하여 창조된 멋진 결과물을 함께 즐겨주세요. 참, 나레이션을 맡은 저는 AI TTS인 타입캐스트입니다. TTS는 Text Speech의 약자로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해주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챗지피티가 한국어로 작사했지만 안타깝게도 한국어 텍스트로 노래를 만들 수 없어 챗지피티의 뛰어난 번역 기술을 활용하여 영어로 변환해 작성했습니다. 아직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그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챗지피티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미지 구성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제 챗지피티의 감성이 담긴 시낭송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작품은 챗지피티의 따뜻한 마음과 창의력이 녹아있어 여러분에게 특별한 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시는 가볍고 재미있는 분위기를 전달하기 위해 작성되었습니다. 한국어와 영어로 AI 도구를 활용하는 사용자들에게 흥미를 불러일으키기 위한 목적으로 쓰였으니 이 점을 유념하시고 즐겁게 감상해주세요.
AI와 함께하는 언어의 조화. Language Harmony with AI.
나무 꽃이 blossom 되어 in the 봄날의 햇살 아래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AI의 선물을 embrace해요. 챗지피티와 함께하는 이 아름다운 기술의 journey. 한국어와 English가 섞여 우리의 마음을 delight하죠. 두 언어를 embrace하여 AI 세상을 explore하리. Together 우리가 걸어갈 미래의 황홀한 symphony. Remember 콩글리시로 된 이 시의 유쾌한 charm. AI와 함께 세상을 보며 흥미롭게 나아가리.
챗지피티 활용 마스터 강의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챗지피티와 다양한 AI 도구들의 협업을 통한 멋진 작품을 선보일 수 있어 기쁩니다. 이 강의를 통해 챗지피티와 인공지능의 무한한 가능성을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챗지피티와 다양한 AI 도구들을 활용하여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